오.
얼마나 튼튼한지.
<laughs>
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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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여기 또 컵홀더 두 개 있죠?
네.
그러면 넉넉하게 20잔은 거뜬히 마실 수 있습니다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비피디입니다.
안녕하세요, 솔님입니다.
오늘 또 어딜 왔나요?
<laughs> 저희 또 이렇게 큰 차가 많이 모여있는 곳이라면 역삼동에 있는 밴코리아에 왔습니다.
저희가 오늘 밴코리아에서 만나볼 차량은 바로 링컨 네비게이터 롱바디 모델입니다.
저희가 사실 aviator 조회수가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.
아, 그니까요.
띠띠띠띠 막 이렇게 <laughs> 링컨 관계자분들 기억하시죠? 아직 출시가 안 됐다고 들었어요. 이건 내비게이터입니다. 에비에이터보다 더 형인 거죠.
맞아요. 우리나라에 곧 출시를 하는데 저희가 오늘 살펴볼 차량은 바로 롱바디 모델입니다.
그러면 정식으로 출시되는 건 short body인가요?
예, 완전 short body예요.
아, 진짜요?
예.
그럼 몇 인승이에요?
그건 7인승, 9인승.
아, 얘는? 그러면 얘는 버스 전용도로 다닐 수 있는 거잖아요.
아, 그것도 가능하고 10% 부가세 환급도 가능하고 100% 비용 처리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.
Tax free가 된다는 거죠.
아, 네. 아, 그래서 솔직히 7인승을 살 이유가 별로 없어요. 제가 봤을 때는.
그쵸. 왜냐면 이왕 사는 거 조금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잖아요.
맞아요. 옆에 쉐보레 서버밴이 서 있는데요. 크기를 살짝 비교해 드리자면 전폭이 링컨 내비게이터가 좀 더 커요.
그리고 조금 더 SUV에 <laughs> 가까운 것 같긴 해요. 디자인적으로.
전장은 한 10cm 정도 짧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운전하기도 좀 더 편해요.
네. 그리고 피디님 안 보이세요?
아, 스타라이트.
반짝반짝반짝반짝 스타라이트.
이거 지금 불이 들어온 거예요.
네네. 살짝 여기 실내 조명을 꺼주셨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완전 반짝반짝반짝 하더라고요.
진짜 그릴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, 이렇게 큰 차는 나 처음 봤어.
아, 그리고 솔직히 링컨 차는 희소성도 있고 하차감이 장난이 아니잖아요.
일단 전면부 딱 보시면요, 딱 럭셔리 차를 보고 있다는 생각이 딱 들어요.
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진짜로 저 차 뭐야? 왜 이렇게 비싸 보여?
헤드라이트 보시면 여기 지금 데이라이트가 두 줄로 들어오죠. 약간 K9 같은 느낌도 있어요.
<laughs> 이렇게 두 줄.
예, 그러면 한번 깜빡이부터 켜볼까요?
아, 네.
깜빡이를 켜면 저는 데이라이트가 바뀔 줄 알았는데 이 헤드램프 밑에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.
저는 파트가 나눠져 있어서 이렇게 시인성도 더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블랙의 크롬이 아주 블링 블링한데요. 너무 과하진 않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맞아. 여기 앞에만 딱 포인트가 되니까 훨씬 더 약간 고급스러운?
예. 미국 차 느낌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유럽과 미국의 약간 버무린 느낌이에요.
맞아. 약간 조화된 것 같죠.
예.
아방가르드 하면서도 약간 세련되고 약간.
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 역시 미국 차답게 옆에 호박등이 살짝 들어옵니다.
아, 요거?
네네네. 휠이 몇 인치 같아요?
이거 22인치?
맞아요.
맞아요?
네.
아, 나 이젠 차박사 됐어. <laughs> 어떡해.
<laughs> 우리나라에서 정식 출고되는 차량은 리저브 모델이에요.
그러면 아랫등급 아니에요?
맞아요.
이건 블랙 레이블이구나.
네, 맞아요.
차는 풀옵션이죠.
<laughs> 그리고 Prestige Distance 부분에 이렇게 내비게이터라고 레터링이 돼 있어요.
<laughs> 맞아요. 에비에이터도 이렇게 에비에이터라고 써져 있었잖아요.
맞아요.
전 이게 자꾸 눈이 가더라고요.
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 여기 크롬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, 원래는 크롬 하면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차량은 어울려요.
그 에스컬레이드랑 서버밴이랑 제일 큰 차이점은 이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, 사이드 미러.
다른 거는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실버로 약간 포인트가 되니까 훨씬 더 예뻐요.
네. 그리고 도어 캐치 부분은요, 당연히 고급차이기 때문에 터치로 됩니다.
오.
터치가 근데 위에 달려 있어요.
아, 여기요?
네네.
띠디디딩 띵띵띵띵.
<laughs> 이러다 잠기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무나 못 들어가. <laughs>
그리고 문 열어보시겠어요? 그 밑에 사이드 스텝 한번 볼게요.
네. 또 크다.
아,
엄청 크네.
역시나 사이드 스텝이 미국 차답게 크고 단단해요. 오.
얼마나 튼튼한지.
<laughs> 진짜 사이드 스텝이 원래는 얇아가지고 발바닥 이렇게 다 안 올라가는데 얘는 서 있을 수 있을 정도예요.
응. 맞아요. 맞아요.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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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닫으면 이렇게 접혀져요.
캐딜락 에스컬레이드랑 좀 다르게 여기 위에 보시면 roof rack이 아주 크롬 몰딩으로 크게 장식이 되어 있어요.
그리고 여기에도 실버 크롬 몰딩이 여기부터 끝까지, 그리고 뒤에까지 쭉 이어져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네.
그리고 쿼터 글라스 어때요?
그리고 또 우리 집 창문인가?
서버밴보다 더 커요.
맞아요. 이거 약간 사생활 보호가 안 될 정도예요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V6 3.5리터 가솔린 트윈 터보 엔진이에요.
오.
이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약간 래퍼 차량 같아요. 래퍼 차량.
네.
<laughs>
Yeah, flex. <laughs>
Rear view가 약간은 호불호가 있거든요.
어떤 점이요?
아, 약간 크롬이 우리나라 정서와는 좀 다르게 과하게 들어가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실물로 보면 괜찮아요.
과하지는 않고 솔직히 이 정도는 <laughs> 들어가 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이 차는.
아, 네.
너무 크니까 그 블랙 하이 글로시보다는 이렇게 실버 크롬을 또 많이 주면서 포인트가 돼야 되는 것 같아요.
리어 램프가 일자로 된 게 약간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잖아요.
맞아요. 대부분 막 끊기거나 이런데 이거는 쭉 완전 선명하게.
맞아요. 그래서 밤에 보면 포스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진짜 막 1km 저쪽에 있어도 나 링컨 차라는 거 확실히 보여줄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그리고 깜빡이도 이쪽에 들어와요. 그리고 아마 후진등은 여기에서 들어올 것 같아요. 링컨 레터링이 블랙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고급스럽죠.
테두리에는 실버 크롬으로 또 마감되어 있네요.
맞아요.
와이퍼는 서버밴이나 캐딜락 같은 경우는 여기 없었잖아요. 여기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.
맞아요. 맞아요. 그거는 조금 아쉽습니다.
봐봐요. 이거 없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죠?
서버밴 같은 경우는 와이퍼가 이렇게 위에 숨겨져 있습니다.
그럼 먼저 트렁크부터 볼게요.
네. 크다 커. 이거 지금 3열까지 열려있는 상태거든요.
네네.
그러면 혹시 의자를 전동으로 접을 수 있나요?
네, 여기 버튼 있어요. 2열부터
아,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파바박 닫혔잖아요.
그냥 팍! 그다음 팍! 이렇게 <laughs> 두 번.
이건 되게 부드럽게 접히네요.
이렇게 샥! 이렇게.
<laughs> 네.
그럼 3열도 한번 해볼게요.
아, 얘도 부드럽게 접히는구나.
네, 원터치로.
아, 헤드레스트까지 다 접히고.
네.
와, 평탄화의 끝이다, 얘도.
이 한 번 또 제가 누워봐야죠.
<laughs> 지금 트렁크 끝단까지 지금 머리가 딱 왔거든요. 다리 길이가 2열 좌석 끝까지 가지도 않았어요. 2열이 이만큼 많이 남아 있습니다.
아, 어제 잠을 좀 못 잤더니 조금만 누웠어도 편하네요. <laughs> 제가 하품이 막 나와가지고. 저 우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<laughs>
진짜 방이에요. 이것도 역시나 원룸 같습니다, 그냥.
맞아요. 약간 농막?
<laughs> 아, 농막 같은 느낌이 있네.
<laughs>
네, 한번 앉아봐 주시겠어요?
맞아요. 요즘 차박뿐만 아니라 차크닉도 유행이니까.
어? 캐딜락보다 오히려 앉았을 때는 더 편한데요?
그거 닿지 않죠?
네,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약간 모자란 느낌이 있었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거는 오히려 앉았을 때 아주 허리를 꼿꼿이 세워도 머리가 안 닿습니다.
저 완전히 지금 최대로 풀로 올린 거거든요.
네, 앉았을 때도 생활이 되니까 캠핑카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유, 아유, 아파라. 그럼 3열부터 다시 이리 오너라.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
Go go!
BPD? 디디디디.
집이야?
아니, 내 농막이요.
아, 농막.
<laughs>
아, 이 차량은 이제 블랙라벨 차량이기 때문에 세 가지의 테마로 인테리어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.
그러면 이 인테리어는 뭔가요?
이 차량은 destination 테마예요. 그리고 야트도 있고 샬렛이라는 테마도 있어요. 이제 블랙레이블 전용 테마이기 때문에 아, 실내가 진짜 고급스럽습니다.
실내도 실버 크롬으로 도배하셨어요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진짜 정식으로 들어오는 차량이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.
맞아요.
일단은 시트의 형상이 대단합니다.
전동 시트 이거 움직이는 거 벤츠랑 너무 닮았다.
아, 그러네. 근데 좀 다른 점이 있어요.
어떤가요?
이 차량 허벅지의 길이도 양쪽으로 조절이 돼요. 이런 식으로.
아, 그래서 이렇게 다 갈라져 있는 거구나.
맞아요. 이게 30A래요. 30A.
30가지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?
<laughs> 네.
와, 그래서 이거 약간 안마의자처럼 생긴 거구나.
맞아요, 맞아요. 이제는 미국 차답지 않게 이런 디테일한 감성들이 숨겨져 있어요. 링컨 로고가.
그리고 여기 딱 들어올 때 손잡이 부분도 이렇게 가죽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너무 편안했어요.
아, 그러네. 컬러감이 너무 좋아. 저는 이 컬러 진짜 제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
아버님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무난한 컬러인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핸들 보시면요, 요즘에 들어가는 첨단 장비는 다 들어가 있어요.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여기 계기판도 FHD 계기판입니다.
애니메이션이 진짜 우주 같아!
<laughs> 그러니까 스티어링 휠 어때요?
여성적이진 않아요.
아, 약간 남성스러운 느낌이 있다.
그리고 요 우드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네요.
근데 어쨌든 테마 자체는 비슷한 컬러로 맞췄기 때문에 그렇게 우드가 막 튀거나 그러진 않아요. 가죽 색깔이랑 비슷해서.
아, 근데 이 팔걸이가 진짜 편해요.
이게 센터 콘솔 박스라고 하기보다는 진짜 팔걸이 느낌입니다.
이렇게 열리는구나. 뭐야? 냉장고네 또.
또 엄청 크죠?
이거 서랍장이네. 팔이 다 들어가네.
와,
역시 미국은 공간의 나라예요.
맞아요. 다 커요.
땅덩어리가 넓으니까.
<laughs> 맞아, 맞아.
부럽다. 시동 버튼은 여기에 있어요. 전 처음에 이건 줄 알았거든요.
그게 있네.
근데 요거 아니고 요거더라고요.
이건 이제 트레일러 끄는 거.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10인치예요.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큰 차를 주차하기에 편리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왜냐면 사실 이 차 딱 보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게 주차예요.
네, 맞아요.
약간 남성분들도 조금 모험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하지만 이러한 첨단 기능이 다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센터 fascia에도 이렇게 링컨 로고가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. 이쪽은 약간 층층이 또 쌓여있는 인테리어예요. 그래가지고 가로로 엄청 넓은 느낌이 납니다.
기어 노브가 계속 제가 찾았었거든요.
네.
column식인 줄 알고 봤더니 여기에 이렇게 피아노 버튼처럼 분리 버튼으로 이렇게 있어요.
이게 마치 기어 노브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되게 일체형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
맞아요. 공조기 버튼 시스템 같은 경우는 여기 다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통풍 열선 시트 다 있고 이렇게 누르면 충전 패드가 있어요.
네. 아, 핸드폰 충전 패드가 여기 있구나.
네네. USB 단자랑 C타입도 다 있네요. 여기도 ambient가 있네.
커버링이 돼 있으니까 확실히 좀 고급스럽고 티가 안 나서 좋아요.
그리고 여기는 제 생각에 핸드폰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
아, 핸드폰 충전을 안 하고 이렇게 꽂아 놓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이게 너무 편안하죠.
맞아요.
그리고 여기 공간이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. 뭐지? 봤더니 여기 이렇게 공간이 큰 게 있어요.
<laughs> 디자인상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떨어져 있어요.
1.5리터 페트병도 <laughs> 커튼이 들어갈 것 같아요.
다 들어갈 것 같아요, 솔직히 말해서.
<laughs> 네네. 그리고 피디님 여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한번 당겨봤거든요.
네.
이렇게 하면 이렇게 열려요.
진짜 신기해요.
편하네요, 심지어.
생각보다 편하죠?
괜찮네.
네. 여기에도 도어 포켓이 있고 이 밑에도 도어 포켓이 있는데 엄청나게 큰 컵 홀더가 두 개나 또 적용이 돼 있어요. 위에 전체가 다 알칸타라입니다.
아, 이거 완전 고급지다, 이거.
네, 진짜 고급져요. 이런 버튼들도 다 갈색으로 해가지고 일체감이 좋아요.
역시 다 크다. 거울도 크네.
네, 거울도 크고 다 커요, 진짜.
이 차도 역시 2열하고 3열이 정말 중요하죠.
2열 한번 가보시죠.
네네. Go go! 나 링컨 네비게이터 타.
아,
약간 이렇게 좀 약간 뽐내도 될 것 같아요.
쉽게 말하면 flex 해도 되는 차라고.
맞아, 이건 진짜 flex.
<laughs> 맞아요.
예.
2열이 캡틴 시트로 돼 있어요.
너무 편하다. 빨리 여행 가고 싶다. 이젠 봄도 왔고 이젠 여행 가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 팔걸이도 운전석이랑 똑같아요.
똑같이 있네.
이렇게.
역시나 여기도 박스가 <laughs> 들어가요. 한번 빼보세요.
여기 택배 박스가 들어가요, 여러분. 이만한 거.
와, 이만한 게 들어가고도 남습니다.
맞아요.
역시나 밑에도 또 수납함이 있어요.
여긴 내 가방 콩찜. <laughs> 그리고 실버 크롬 몰딩으로 다 이렇게 도배되어 있으니까 Flex. <laughs> 2열 좌석을 위해서 이렇게 공조기 시스템도 너무 잘 되어 있어요.
그리고 열선도 되고 썬루프 개방 버튼도 여기 있어요.
느긋하게 한 20초는 좀 <laughs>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역시 미국은 빌보드의 나라잖아요. 창창 여기 <laughs> 노래 음악 들을 수 있는, 그리고 컵 홀더도 이렇게 또 ambient까지 있고 정말 사운드 잘 나오게 생겼죠?
Ambient. 네, 레벨 울티마 사운드.
여기에도 10인치 정도 되는 인포테인먼트가 있어요.
그러네요.
여긴 기네.
여기도 비즈니스석이구나.
네네.
그리고 공조기 토출구 구멍은요, 이 위쪽에서 나옵니다.
요번 여름에 진짜 덥대요, 여러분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아, 그러니까요, 여러분 꼭 필요합니다. 그리고 저 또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. 역시 미국은 스타벅스의 나라잖아요.
와, 또 있어.
컵홀더가 <laughs> 또 이렇게 있어요.
가운데만 4개고 심지어 도어 보시면요, 여기 또 컵홀더가 있어요.
네. 한 8개 정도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실 수 있습니다.
<laughs> 맞아요. 그리고 3열 들어가실 때 이거 접으면 들어가는 줄 알잖아요.
네네.
아니에요.
그럼요.
여기에 전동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. 눌러볼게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라오는데 이거를 이렇게 손으로 살짝만 밀면,
이렇게까지. 오, 그러면 크게 들어가는구나.
예, 이렇게 굳이 의자를 다 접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.
그렇게도 들어가도 되고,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.
뭐 요가하는 거야? 뭐야?
<laughs>
지금 2열을 가장 뒤로 민 상태거든요.
제가 3열에 정말 많이 앉아봤잖아요, 여러분.
네.
제 큰 키를 조금 감당할 만한 차가 없었어요.
네.
네비게이터 고마워.
<laughs> 아, 된다고?
<laughs> 난 감당되는구나.
심지어 legroom이 남고요. 지금 허벅지가 뜨지가 않아요.
맞아요. 저 사실 이거 많이 뜬 적도 있거든요, 이렇게.
그죠? 일반적인 SUV의 2열 좌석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대부분 가운데 좌석은 못 앉는 경우가 좀 많았었거든요.
네.
아주 편안합니다, 여러분.
그리고 심지어 이 차량은 3열도 reclining이 된대요.
<gasps> 진짜?
근데 전자식으로.
이거다!
네, 맞아요. <laughs> 전자식으로 3열 reclining 된 거 봤어요?
어떡해. 없어요. 저는 사실 이거 접는 버튼인 줄 알았어요.
아니에요.
<gasps> 여기 또 컵홀더 2개 있죠?
Reclining 버튼이에요. 네.
그러면 이 차만 솔직히 말해서 제가 넉넉하게 20잔은 거뜬히 마실 수 있습니다.
<laughs> 에스컬레이드 같은 경우는 쿼터 글라스가 약간은 안 보이는 경향이 있었거든요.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보다 오히려 더 큰 것 같아요, 쿼터 글라스가.
그리고 여기에 심지어 고속 충전 단자도 있어요.
아, 실용성 생각하면 이 차가 더 좋은 것 같은데?
너무 피곤하면은 3열 좌석 같은 경우는 가족 만약에 4인 가족분들이라면 여기서 이렇게 자는 거죠.
네. 누워서 가는 거?
네.
아, 근데 저 꼭 얘기하고 싶은 게 short body보다는 무조건 long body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.
사실 내비게이터가 다 9인승인 줄 알았어요.
아니에요. 이번에 정식으로 들어오는 거는 short body래 가지고 뭐라 의미가 없어요, 사실은 진짜로.
왜 못 들여왔지? 아, 아쉽다. BPD?
네, 지금까지 링컨 네비게이터 long body 모델을 한번 살펴봤어요.
네, 맞아요.
이번에 정식으로 short body가 들어온다고 하는데 솔직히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는 선에서는 전 long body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세금 혜택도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부가세 환급이랑 이제 100% 비용 처리가 된다는 게 엄청나게 큰 장점이기 때문에 법인차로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.
네네.
네, 지금까지 BPD였고요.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.
여러분 안녕. 띠디디디. <laughs>